어머, 여기도 있습니다. 못 살겠다. 이리 와봐. 새끼 낙지입니다. 아이고 이뻐라. 세상에 너무 귀엽죠? 아이, 얼른 무럭무럭 커라. 아기야, 얼렁얼렁 크자. 아이고 쏜살 같네. 아이고 여기 또 있습니다. 못 살겠다. 아유 세상에 이뻐라. 자, 보십시오. 애기 낙지. 세상에. <laughs> 자, 너도 커서 만나자. 부화를 거의 다 했네. 했습니다. 웬일이야. 아이고 못 살겠다. 얘는 다리가 하나가 끊겼냐 어쩐 거냐. 애기 낙지들이 엄청 많네요. 오, 세발낙지 한 마리. 어휴, 어딜 파고 들어가게요? 저기 한 마리 있다. 오, 간만에 큰 낙지 한 마리 잡네요. 숨 좀 돌리고. 어머. 자, 자, 아이고 힘들다. 이리 와라. 저기 있다. 이리 달려와. 더 와. 더 와. 아까 뭐가. 에이씨, 주저앉았네. 주저앉았어. 이게 뻘이 심하니까 발이 빠지질 않아서 이렇게 힘듭니다.
아유, 아이고, 아유, 아유, 다리만 살랑살랑 불어가지고, 아유, 이게 끄작물이라 조금만 들어가면 전혀 안 보이거든요. 오늘 완전히 난리를 치면서 잡네. 아이고, 아메, 또 새끼낙지 또 있습니다. 세상에. 아이고, 맙소사. 어쩌 이렇게 이쁘냐. 얘는 암놈이네요, 암놈. 요 낙지는 암놈 낙지입니다. 아이고, 자, 아메, 또 있어. 세상에. 여기도 있습니다. 세상에. 두 마리. 자, 아이고, 그래도 먹물 뿜고 물 뿜고 난리도 아니네. 너희들 안 잡아가야 순식간에 들어가네. 아주 실컷 보게 생겼네요. 여기 또 있습니다. <laughs> 이리 와. 아예 들어가 버렸네. 순식간에. 5마리 잡았어.
오메, 그래도 많이 잡았네.
4마리냐 5마리냐?
네, 그래도 내 것도 이만한 하던데 이만한 좀 더 적겠다. 오메, 내 거도.
5마리, 5마리.
요, 두 개.
아이, 그래도 그 세발 낙지네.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. 올해 낙지들이 부화를 조금 빨리 한 것 같기도 하고. 예. 낙지들이 벌써 큰 거, 그렇게 큰 거 보면. 자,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. 오늘은 안 꺼내서 볼게요. 아, 5마리라 그냥 <laughs> 5마리입니다. 5마리. 낙지 5마리 잡았습니다. 오늘은.